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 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학교 내 썸 세 팀으로 아니, 정정하겠습니다. 썸 두 팀으로 앞으로 전체 학교 성적은 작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, 아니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증가할 예정입니다. 위쪽에서는 기말고사 전까지 모든 썸을 제거하길 바란다고 합니다.
걱정하지 말라고 해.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으니까.
시험 공부는 잘 돼가?
근데 시험 공부를 아직 공부 책 한 번도 못 해봤어.
공부 좀 해야 되지 않아?
아, 그런가? 그래, 약간 걱정되긴 한다.
내가 시험 공부 도와줄까?
어? 진짜로?
어우, 추워.
춥지? 이거 입어.
어, 고마워. 음, 근데 괜찮을 것 같아. 너 입어. 나 안 추워.
아니야, 괜찮아. 너 입어도 돼.
아니야, 나 괜찮다니까.
진짜 내가 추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더워서 너 입으라고.
아니, 너가 더 추워 보여. 진짜 너가 입어야 될 것 같아. 나보다 더 추워 보이거든, 지금. 너 꼭 입어. 나, 나 주지 말고 너 입어. 알았지? 너 입어.
영영영영 일이삼사 서윤이 생일.
너 수업 시간에 그만 좀 자.
아니, 안 잔다니까 나?
엄마 생일. 동생 생일.
어, 언제 언제 언제? 어?
방금도.
어. 아, 그래?
금동이 생일.
대박이다.
어? 문이 왜 열려있지? 혜인아, 괜찮아? 보건실은 안 갔어?
아, 갔다 왔는데 몸이 안 좋아서 다시 갔다 오려고.
같이 가줄까?
괜찮아. 나 혼자 갔다 올게.
응. 내가 핸드폰을 어디다 놨었지? 나 핸드폰 좀 빌린다.
큰일 났습니다. 정체불명의 한 커플이 나타나 주위 학생들의 연애 감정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.
뭐?
이런 거 붙이고 다녀.
이대로 하면 이틀 내에 네 명 이상의 커플이 생깁니다.
너 안 씻었어?
씻었는데?
나 춥다, 옷 좀.
어?
너 거야?
몰라.
나 주라.
야, 지각하겠다. 괜찮아?
땅 꺼지겠다. 무슨 고민 있어?
아니, 없어.
혜인아, 선생님이 교무실로 오래.
혜인아.
네.
학교 생활은 잘하고 있니?
네.
요새 무슨 고민 있어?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 있으면 말해주면 좋을 텐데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없어요.
동아리 활동은 잘하고 있니?
네.
선생님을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.
네.
가봐.
네.
안 먹을래. 아, 왜 이런 거만 나와.
왜 안 먹어? 제육볶음 맛있는데.
맛없어.
완전 맛있다.
너 뭐 봐? 어? 너 쟤한테 관심 있어?
아니. 요즘은 그 남자랑 같이 안 다니네?
아, 음, 잘 안 됐어.
어. 그래, 맞아. 곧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공부에 집중해야 할 시기잖아. 연애는 뭐 나중에 대학 가서 하면 되지.
그런가? 그럴 수도 있지. 나는 지금 너랑 이렇게 있는 시간도 소중하고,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소중하고, 그리고 내 마음도 소중하고. 그냥 지금이 중요한 것 같아. 나중에는 못하는 거잖아.
야, 너 시간 있어? 미안해. 많이 놀랐지?
아니야, 괜찮아.
사실 나랑 여자친구랑 헤어지게 하려고 그랬던 거야. 미안. 너랑 사이 나빠지고 싶지 않아서 사과하러 왔어.
근데 오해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? 걔네 동생이야. 사람들이 다들 오해를 하더라고. 그리고 나 기분 안 나빴어.